여러분, 삼월 이사철을 맞아 새 집으로 이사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오늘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면서 생활에 꼭 필요한 실용적인 집들이 선물을 소개할까 합니다. 보통 집들이 선물로 어떤 걸 많이 선물해 보셨어요? 디퓨저, 휴지, 아니면 집주인한테 물어보고 필요한 걸 선물할 텐데요. 생활에 꼭 필요하면서 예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유명한 브랜드죠. 조셉조셉 제품으로 센스 있는 집들이 선물 시작합니다. 조셉조셉의 싱크커넥트 건조대는 블럭 맞추듯 공간에 맞게 설치할 수 있는 실용적인 식기건조대입니다. 매트한 하얀 색상의 블록처럼 생긴 예쁜 디자인은 일단 선물용으로 합격인데요. 정말 블록 맞추듯이 공간에 맞게 설치할 수 있어서 좁은 주방이라도 상황에 맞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귀여운 수저통도 블록 맞추듯이 원하는 곳에 놓을 수 있고요. 바닥면에 미끄럼 방지 실리콘이 되어 있어서 밀리지 않아 안정적이고 어떤 형태로 조립하더라도 물기가 배수구로 빠지게 설계되어 있어서 배수구 방향만 잘 잡아주면 다른 곳에 물 흘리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리사이클 휴지통은 하나의 통을 두 개의 분리된 공간으로 나눠서 사용하는 휴지통인데요. 가운데 칸막이로 나눠져 있어서 재활용품을 나눠서 보관하기 편하니까 분리수거 모을 때 정말 편합니다. 이 휴지통이 정말 아이디어 상품인 건 쓰레기를 버릴 때 진가가 나오는데요. 보통 휴지통 손잡이는 양옆에 만들어 놓는데 리사이클 휴지통은 덮개를 겹쳐들면 가운데에 손잡이가 생겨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고요. 버릴 때도 쓰레기를 하나씩 꺼낼 필요 없이 덮개를 한쪽만 열고 거꾸로 모으면 편하게 꺼낼 수 있는데요. 집안 구석구석 틈새에 보관하기 좋은 데다 어디에 놓아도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은 분리수거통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올덜리 다용도 걸이대인데요. 옷은 옷걸이에 걸어서 정리하면 되는데 벨트나 스카프 같은 액세서리는 정리하기 곤란했잖아요. 이 다용도 걸이대가 있으면 그동안 걸어놓지도 담아놓기도 곤란했던 이런 액세서리를 깔끔하게 구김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쓰리엠 테이프로 붙여주면 되는 거라서 벽이나 옷장문 안쪽에 쉽게 설치할 수 있고 좀 더 튼튼하게 하려면 나사구멍에 나사를 조여주면 되는데요. 많은 양의 벨트나 넥타이, 스카프를 보관할 수 있는데 레일 끝이 올라가 있어서 흘러내리는 걸 방지해주고 평소에는 벽에 붙어 있어서 공간 차지도 거의 안 하는데요. 주방의 종량제 봉투 사이즈별로 접어두고 하나씩 뽑아쓰기도 너무 좋은 아이디어 제품입니다. 오늘은 실용적이면서 디자인도 예뻐서 집들이 선물로 좋은 조셉조셉의 아이디어 제품을 알아봤는데요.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조셉조셉 제품들은 상세 내용 속 구매 링크를 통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